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봅시다. 응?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 물론 A는 영이 아니야. A가 영이 되면 어떻게 돼? 난리 나지.
응.
<laughs> A가 영이면 직선 나와버리지. 이렇게. X축에 붙은 X축 자체가 되는 거야. 그러면 A가 뭐 의미하는 건 뭐야? 기울기가 되겠지.
네.
기울기의 뜻은 뭐야?
아,
X의 변화량분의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 된단 말이야.
아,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일, 이, 삼, 사, 오, 삼, 육, 구, 십이, 십오단 말이야. 그럼 X가 지금 하나 변, 한 칸 변하지? 플러스 일일 때 Y는 플러스 삼 변해, 안 변해?
네.
그러니까 A는 삼인 거야.
아,
또는 A가 몇을 변해? X가 몇을 변해? 플러스 이만큼 올라갔지?
네.
근데 삼에서 구 갔으면 얼마?
육.
똑같잖아, 항상.
네.
그래서 얘를 그리면 어떻게 돼? 일 콤마 삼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삼, 육, 구, 십이, 십오, 삼 이렇게 찍혀 안 찍혀?
네.
직교를 연결하면 뭐 이 그래프가 되는 거 아니야.
음,
그러니까 여기 이게 한 칸 갈 때 여기 세 칸 움직여 안 움직여?
음,
두 칸 가면 여섯 칸, 세 칸 가면 아홉 칸 가 안 가?
아,
그, 그 비율이 일분의 삼, 이분의 육, 삼분의 구가 항상 삼 나와 안 나와?
음,
그러니까 기울기가 삼인 거야.
아,
그러니까 이거는 삼 엑스의 그래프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삼이 커지면 어떻게 될까? 삼이 사가 되고 오가 되고 그러면 어떻게 돼? 사, 오.
기울기가 커지.
Y축에 가까워지지.
응.
그 다음에 여기에 만약에 이분의 일 되면 어떻게 될까? 얍실해지겠지, 이렇게.
응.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사분의 일, 백분의 일. 응? 그래서 기울기가 커질수록, 즉 A의 절대값이 클수록 Y축에 가까워져, X축에 가까워져?
아, Y축.
Y축에 가까워진단 말이야. 가까워진다. 알겠습니까?
네.
선생님, A가 음수이면 어떡하나요? 그렇지, 좋은 질문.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야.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면 어떻게 돼? 한 칸 갈 때 더 많이 빠져야겠지. 이렇게 되겠지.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어떻게 돼? 이렇게 되는 거지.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니까 절대값이 여전히, 절대값이 이게 커, 이게 커. 이게 더 크지? 클수록 Y축에 가까워져, 안 가까워져?
아, 가까워져.
이것은 무슨 함수? 일차 함수인데 비례 그래프라고 그래. 응? 뒤에 나중에 B가 붙은단 말이야. 그럼 일차 함수가 되는 거야.